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언약의 등불이 우리의 가정을 비춤으로 모든 어둠이 달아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이사야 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타락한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서 구속사의 각 시대마다 언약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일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이 하나님의 열심에 대하여 이사야 구 장 육 절부터 칠 절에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바로 예수님에 대한 예언 아니겠습니까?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 보세요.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속사를 이루시는 것은 사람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이십니다. 첫째로 이 말씀은 초림 때 성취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한 아기 한 아들로 성육신하셨는데 그분의 근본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영존하시는 아버지요 평강의 왕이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보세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졌습니다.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팔 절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자 예수님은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제 이 예언은 재림 때 완전히 성취가 될 것입니다. 초림하신 예수님께서 삼 년 공생애를 마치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을 완성하시고 예수님의 초림은 결코 실패가 아니라 승리요, 성공이요, 완성입니다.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일시적인 통치자가 아니라 영원한 통치자로 오실 것입니다. 이사야 구 장 칠 절 말씀 보세요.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구속사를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이사야 구 장 칠 절 끝부분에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큰 두 번째, 하나님의 열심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 열심은 히브리어로 킨아라는 단어입니다. 킨아. 이 킨아는 열정, 질투라는 의미죠. 민수기 이십오 장 십일 절에 질투심이라는 단어가 킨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자기 백성을 반드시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독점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독점적인 사랑이기 때문에 질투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사랑은 고장난 만유를 반드시 회복하시고자 하는 우주적인 사랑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헬라, 헬라어로 쉬네케, 쉬네케. 이것은요, 함께 잡는다, 강요하다, 몰아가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고장난 만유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우주적인 사랑이 우리를 구원으로 몰아가시고 천국으로 몰고 가시는 거죠.
두 번째, 이 사랑은 이처럼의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은 어떻게 표현되었습니까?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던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열심의 겉옷을, 뜨거운 사랑이 충만한 열심의 겉옷을 입고 계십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십칠 절 하반절에 열심을 입어서 겉옷을 삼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사백십구, 사백이십 페이지에서 이렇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타락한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의 가슴 속에서 뜨겁게 지금도 타오르고 있는 등불입니다. 이 열심의 등불이 신구약의 언약들을 통하여 밝히 비추어졌으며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그 절정을 나타내었습니다. 이제 이 열심의 등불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히 꺼지지 않고 활활 타오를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의 가정에 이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이 활활 타오르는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나님의 가슴 속에서 지금도 꺼지지 않고 활활 타오르는 언약의 등불이 이제 에덴 동산부터 골고다의 십자가를 거쳐서 주님 다시 오는 그날까지 계속 타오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등불이 오늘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교회에 활활 타올라 모든 어둠을 몰아내고 반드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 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